반갑습니다. 우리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봇 가족분들을 모치모치 오카네 모치 부자로 만들어드릴 봉선장 데스. 봉선장인 제가 나침반대로 따라만 오시면은 수익 부자 될 수 있게, 알부자로 될 수 있게 도움을 드린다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결국에 신들린 예언대로 상승이 나와 주었고 전체적으로 로봇 섹터가 다 쭉쭉쭉쭉 미친듯이 올랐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놓치면 어떻게 된다? 우리 가족분들 땅을 치고 후회한다. 제가 그러기 때문에 지금 로봇 섹터가 어떻게 해요? 종목별로 수급이 순환매를 돌고 있습니다. 지금 뭐 수술 로봇까지도 여러 가지 지금 다 돌고 있어요. 분야가 모든 분야가 다 돌고 있기 때문에 로봇들 지금 여기서 어떻게 이 아직 상승하지 않는 이 종목에 관심을 가지면서 차트 분석하면서 수급을 보고 이거라도 잡아야 된다. 필요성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불씨를 지핀 게 제가 알려드렸죠. 이 노란 봉투법 정책으로 인해서 최근에 이제 소프트뱅크의 인수 여파로 계속 다 반등하고 있어요. 모든 게 다 로봇이. 이럴 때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가족분들? 꼭 잡아서 탑승해야 되겠죠. 어떻게? 음봉일 때 이렇게 올라갈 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정으로 한 번씩 내려올 때, 제가 저번 이틀 전에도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이틀 전에. 그렇기 때문에 꼭 따라만 오셔라. 그러면은 돈이 따라올 것이다. 알려드린 겁니다. 우리 가족분들한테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제 시작이라고 계속 제가 강조드렸습니다. 특히나 이 로봇 손 놓친 분들 이거에 대해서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 아직도 먹거리는 충분히 있다고 계속 강조드렸고, 지금도 먹을 수 있는 게, 자, 우리 가족분들 이거 앞으로 뭐 몇 프로? 30%는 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라인에서 딱 여기 우리 가족분들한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뚫어주면은 45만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여기를 40만원을 찔러준다는 거는 추후에 올라와서 반등 찔러주면은 이 전고점 42만 9천원을 갱신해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만큼 쭉쭉 올라갈 거고, 그리고 우리 이재용 회장이 뭐라 했죠? 청사진, 로봇 청사진 얼마? 매출 380조. 이게 미래 청사진 먹거리의 목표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 이 레인보우 대장주는 아직 늦지 않았고 시작이니까 제가 뭐라 했어요? 이런 음봉의 기술, 요렇게 음봉으로 나올 때 담아라. 그냥 모아가라. 분할로 계속 모아가라. 여기서 하나 더 하나. 우리 가족분한테 제가 이 딱 앞에 이 라인 분명히 여기 33만원 내려오면 이틀 전에 내려오면은 잡아라. 일주라도 잡으라고 분명히 알려드렸고, 여기서 오히려 여기 잡았다 하다가 추후에 눌리더라도 추후에 눌리면은 빠지면은 어디 이 21선 형광색 요 21선에 맞춰서 이 부근에 이런 데서 탑승하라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제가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가족분들 요거 다시 한번 제가 알렸는데 요거 다시 이 34만원 아래, 요 아래로 내려오면은 그냥 담가서 놔두세요. 그러면서 40만원을 언제 찔러줄 때까지 그거만 체크하면 돼요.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지금 이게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여기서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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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주면서 지금 상승세 탔잖아요. 상승세가 여기 흐름을 탔는데 여기서 지금 더 크게 이 흐름이 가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구간을 뚫어줬고 그러면서 이 지금 어깨 부분까지 지금 이제 가슴팍에서 어깨로 올라오고 있다. 지금 여기서 그 다음이 이제 이 꼭대기 여기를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이 40만원, 이 라인 42만원 이 구간까지 오면은 찔러만 주면은 그냥 주가는 쭉쭉 날아갈 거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알려드리지 않았습니까? 저번 주에 보시면은 얼마? 팔경시장, 이 팔경시장이 열린다. 휴머노이드. 아까 그러기 때문에 우리 이재용 회장이 얼마? 380조의 청사진 이 미래 먹거리를 매출을 말한 겁니다. 우리 가족분들 괜히 380조 조 단위를 괜히 말한 게 아니에요. 조 단위가 뭐 당연히 가능하면 안 되지만 그만큼 가능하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제가 또 분명히 저번 주에 SBB테크 요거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요거 이렇게 음봉 나와줄 거다. 이거 딱 21선 터치 이 라인 해줄 때 이 라인 25,000원 아래 내려올 때 여기 아래 내려오면은 무조건 무조건 꼭 잡아라. 1주든 10주든 꼭 잡으라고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상승 나왔죠. 이거에 대해서 대응을 도움드리면은 다음 대응은 여기까지만입니다. 26,500원, 600원 이 라인까지 한번 눌릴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 가족분들이 딱 이 27,000원 요 아래로 때려 27,000원 아래로 내려오면은 그때 이제 잡아가는 거예요. 왜냐 지금 갭상승이 오늘 크게 상승했기 때문에 요게 이 27,000원 아래 요 구간으로 갭상승 때문에 매꾸로 내려오지 않은 이상, 근데 지금 핵심 기술이 제가 제어장치라고 했죠. 예, 제어장치 그 로봇손과 관련해 관절 쪽에 관해서 로봇손 다음으로 관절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 드린 겁니다. 안 오른 거. 지금 이것도 차트를 보면은 자 아직도 바닥이에요. 그냥 우리 가족분들 솔직히 이거 27,000원 안 와도 그냥 잡아놓으면 됩니다. 담그세요. 잡아라. 왜냐 여기서 지금 28,300원까지 왔잖아요. 다음에 여기 30,000원 29,800원을 찔러주면은 그냥 여기 앞에 이 무시하고 쭉 이 상승세가 지금 쭉 가는 거예요. 여기 보면 어떻게 보면은 좀 다르지만 레인보우처럼 이 조정 구간을 거치고 지금 상승이 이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추가로 그냥 미리 하나 더 공유를 해드리는데, 자, 이렌시스 이것도 마찬가지로 큰 그림 보면은, 자, 여기서 지금 이제 소형주지만 9,000원에서 얼마까지 쭉 이 4,000원까지 반토막 이상이 날라갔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여기를 쭉 버텨주면서 이제 상승 이어지는데, 이거 지금 최근에 지금 6,000원을 못 뚫었지만 여기 6,000원을 뚫어주면은 쭉 주가는 날아 올라갈 거고, 6,000원을 여기를 뚫어주면은 그 다음 어디? 6,300원 뚫어주면은 여기 7,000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 요렇게 이 흐름을 보고 최소 이것도 20에서 30%는 그냥 먹을 수 있는데 미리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자신있게 얘기하느냐. 제가 이틀 전에 우리 가족분들한테 여기 영상 보시면은 딱 나오죠. 영상에 지금 날짜가 10월 13일 분명히 올려드렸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아직도 늦지 않았다. 분명히 언급해 시작해라고 알려드렸고, 여기 영상에서 하나 보시면은 제가 딱 아까 알려드린 대로 알려드렸습니다.
여기 33만원, 이 34만원 아래로 내려왔을 때 이때 타야 돼요. 여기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여기 33만원, 34만원 아래로 여기 터치해 줄 거다. 이때 내려오면은 잡으라고 분명히 알려드렸죠. 그래서 영 차트를 보면은 결국엔 어떻게 했어요? 여기 14일날 딱 빠져주면서 여기 33만원을 정확하게 터치해줬죠. 이런 게 정확한 신들린 예언이 아닙니까, 우리 가족분들. 그러면서 제가 영상에서 언급해드렸던 게 또 있습니다. 우리 가족분들한테. 자, 아까 알려드렸던 지금 보시면은 그리고 오늘도 요거 상승 나와줬죠. 제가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이 부분까지 딱 21선 와서 공략이라 조선 이런, 자, 21선, 61선 이렇게 한번 또 빠져주면은 공략을 하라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요것도 이제 차트를 보면은, 자, 에브리봇 결국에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여기 딱 이 라인까지 결국엔 내려온다. 음봉 나올 때 무조건 잡아라. 분명히 영상에서 알려드렸고, 여기서도 이제 로만 들어갔다. 자, 보이시죠? 올라갔습니다. 결국 CMS도 마찬가지로 오늘 어떻게 됐나요? CMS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이거 간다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거 말고 분명히 제가 또 하나 알려드린 거는 우리 두산 로보틱스가 뒤늦게 올라갔었죠. 요거 보면은 일단은 비중이 뭐 30%든 20% 들어갈 거든. 요거 700원을 뚫어주면은 더 얼마? 여기서 얼마를 뚫어준다? 72,500원, 72,000원대를 뚫어주면은 쭉 간다. 분명히 언급해 드렸어요. 자, 여기서 그럼 두산 로보틱스를 보면은, 자, 요거 뚫어줬죠. 결국엔 어떻게 했어요? 뚫어줬습니다. 제가 이틀 전 알려주고 음봉일 때 음봉의 기술을 잡으라 했는데 결국에는 오늘 크게 상승은 아니지만 이제 6.7% 상승 나왔는데 이 라인을 터치해줬다. 이 라인을 지금 터치해주니까 앞으로 어떻게 했어요? 쭉 올라갈 일만 남았다. 지금 이 박스권 행보에서 결국에는 지금 이 흐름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계속 올라간다는 거예요. 여기서 어차피 지금 삼각수렴에서 여기 변곡점이 이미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신고점 갱신한 거다, 이렇게 알려드린 겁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또 하나 여기서 알려드린 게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PB 장치에서 감속기
자, 보이시나요? 뭐예요? SBB테크 제가 앞에서 처음에 알려드렸던 거죠. 이것도 지금 26,300원이었는데 요거 간다. 제가 분명히 언급해드렸습니다.
에서 대장했지만 밀렸는데 지금 이거
도 사세요. 1주든 10주라도 무조건 사. 어느 구간에 박스 친 게 25,000원, 4,000원 사이에 오면은 무조건 1주든 10주든 사라고 했죠. 결국에는 어떻게 됐어요? SBB테크 결국에는 제가 알려드리는 영상에서 이때 13일날 올려드렸는데 14일날 얼마? 여기 내려왔습니다. 정확하게 21선 터치해주러 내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그저께 제 영상 보시고 잡으신 분들은 지금 수익 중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시면서 대응을 따라가면서 목표치를 쭉 가면은 그냥 20% 30% 쭉쭉 간다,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와 한배 타시는 분들은 이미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 클로봇과 나우로보틱스 한국 PI 이미 수익을 볼 대로 봤어요. 지금 이 제가 알려드렸던 이 로봇 제어 손과 이 제어 장치 관절 이거에 대해서 중요하다, 계속 누누이 강조드렸던 KNR 시스템 뭐 말 안 해도 다 아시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 가족분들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저 위에 있기 때문에 굳이 언급을 안 하는 거예요. 저는 그나마 지금 이제 다시 먹을 수 있는 것들 추가로 바닥에 있는 아까 제가 말했던 누구나 다 얘기하는 뭐 KNR 시스템이나 하이젠 에람이나 이런 거를 지금 굳이 언급 안 하는 겁니다. 이미 너무나 많은 여기저기서 언급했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 보시면 우리 가족분들이 수익 인증해 준 건데 이것도 지금 알려드리는 게 우리 가족분들이 9월 23일 이때 보면은 지금 수익률 여기 다 나오잖아요. 우리 가족분들 한국피아이 이거를 다 우리는 진작에 보고 있었다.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한테 자신있게 저 한 배 타셔도 상관없다. 지금 뭐 케이제나람의 하이 이거 다 늦은 거 클로버 요거 무리하게 겁나면은 따라갈 필요 없어요. 아직도 아래에 있는 것들 아래 바닥에서 타면 뭐라고요? 1등석. 그러기 때문에 이 저와 이 봉선장과 함께라면은 제가 효도노를 부자 되게 도움을 드린다 알려드리는 거고요. 이슈 내용들 보면은 제가 전에도 알려드렸지만 지금 이 AI 팩토리에 대해서 이거 500개 확대한다 분명히 알려드렸는데 지금 빅테크들이 이렇게 지금 계속 이제 분야별로 투입이 되고 있다. 우리 가족분들 이 로봇 산업이 계속 커지는 건데 여기서 하나 더 보는 게 지금 금년부터 제조 현장의 실증 본격 투입됩니다. 앞으로 그러면 1년 2년 뒤면은 엄청나게 투입이 되는 거예요. 연간 이제 몇백 대가 아니라 몇 백 대가 아니라 몇 천 대로 이렇게 투입이 될 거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한테 알려드린 거예요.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지금 여기 디스플레이랑 이제 유통 물류에 들어가 있고, 지금 조선에도 용접공들이 다 여러 가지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한테 알려드린 거고, 제가 그래서 알려드린 게 뭐예요? 바닥을 알려드린 거. 이 핵심 기술에서 로봇 손 말고 뭐가 있어요? 관절, 제어장치. 예? 이 제어장치, 액추에이션 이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린 게 이렌시스, 그 다음에 SBB 이런 것들 늦게 올라간 것들. 왜냐? 손이 먼저 너무 많이 움직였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거 가족분들. 이게 나왔던 이슈, 제가 이 영상 이거를 보면서 저번 영상에 이걸 언급하면서 알려드린 거예요. 이 성장률이 어마무시하게 미친 듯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게다가 지금 레인보우 대장주가 또 추가적으로 순찰 로봇 계속 MOU를 또 하면서 이 그 말, 이재용 회장 말대로 계속 키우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추가적으로 원래 로봇 볼리 아시죠? 볼리. 노란 공처럼 생겼던 로봇 집사, 삼성에서 나왔던 거, 그게 지금 또 추가적으로 더 업그레이드해서 이 양팔형 로봇으로 지금 나온 거예요. 가정용 로봇이 자동차 이름과 똑같네요. 경차 이름과 레이라고 해서 이제 나왔다. 이렇게 가족분한테 지금 거기에 추가적으로 뭐예요? 네이버에서도 지금 클로봇에 투자하면서 계속 지금 네이버도 우리나라 빅테크들도 다 지금 로봇에 걸쳐야 된다. 로봇 산업에 안 걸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로봇. 이 AI 산업 시대에서 physical AI가 지금 이거에 대해서 계속 다 걸친다. 이거를 우리 가족분들이 이 포인트를 놓치면 안 된다. 제가 솔직히 데이터 센터 AI 산업 시대라서 전력 원전뿐만 아니라 전력에 대해서 계속 다 언급드리지 않았습니까? 결국에 다 올라갔죠. 예, 제 영상 나중에 한번 보시면은 다 아실 겁니다. 제 영상 보시면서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우리 가족분들 지금 난리 난 게 누구예요? 이 삼성전자가 난리가 났죠. 삼성전자가 지금 반도체가 미친듯이 날아갑니다. 요거 지금 2026년에도 이제 AI 반도체랑 이 빅3, 빅섹터가 같이 전체적으로 움직일 건데, 여기에 로봇과 플러스 반도체 플러스 전력, 이 전력이 이 메인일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 최신 EV 이거 이슈가 나왔는데, 이거 저녁에 나왔는데, 자, 이거 보시면은 우리 가족분한테 제가, 자, 여기 보시면은 EUV 관련해가지고 요거 대해서 이슈가 나왔습니다. 최신 장비 도입. 근데 우리 가족분한테 이거는 우리 언제 알려드렸냐? 이게 4월 18일입니다. 4월 18일. 요거 삼성에서 이렇게 전에 투자를 할 때 알려드린 거고, 거기서 우리가 지금 알려드린 거지만 여기서 우리 가족분한테 제가 정보를 공유한 건 주성 엔지니어링 요거를 보셔라.
지금 차트를 보면은 오늘 지금 여기서 박스권 여기서 횡보해줄 때 이 라인 딱 여기 그냥 3만원 이제 딱 최초로 여기 3만원 커트라인 잡고 손절가 잡고 그냥 담가 놓으세요. 담가 놓고 여기 다시 한번 33,000원 여기 뚫어주잖아요. 33,000원 뚫어주면은 여기 34,000원을 갱신하고 요거를 갱신해서 쭉 올라갈 거다. 우리 가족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거. 왜냐, 우리 가족분들한테 자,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이 가온칩스 요것도 월요일날 더 실으라고 비중을 알려드렸습니다. 원래부터 들고 진행을 해드렸는데, 자, 가온칩스 보시면은 자, 월요일날 비중을 더 싣고 결국에는 지금 이때 보합을 버텨줬지만 상승 이어지고 있고, 우리 가족분한테 이거를 지금 알려드리는 게 왜 언급을 하는 거냐. 자, 가온칩스 AD 테크놀로지 파운드리 이거 해가지고 알려드린 게 우리 가족분한테 9월 23일입니다. 그러면서 또 같이 또 알려드린 게 9월 9일이에요. 9월 9일. 9월 9일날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우리 가족분한테 자, 이때 9월 9일 이때만 보더라도 이쪽 여기입니다. 아까 또 이제 AD 테크놀로지 있었죠. AD 테크놀로지 언제예요? 9월 9일 이때입니다. 이때 이 구간에서 이미 아래에서부터 우리는 지금 모아가고 있어요. 지금 이것도 AD 테크놀로지 보잖아요. 아직 지금 이 upside가 아직 충분히 남아 있어요. 어차피 이 구간은 지금 깨지고 왔지만 우리는 그 전부터 여기 눌린 구간에서부터 뭐 아끼는데 지금 이 라인을 돌파해주고 이 라인 3만원 돌파해주면은 어디 여기 35,000원까지 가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라인을 뚫어주면은 앞에 이 구간들, 이 저항 구간들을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렇게 터치해주고 눌러주고 올라갈 때 쭉쭉 올라간다는 거예요. 다른 로봇주와 마찬가지로 반도체도 계속 이렇게 올라갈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한테 알려드리는 거고, 그리고 지금 또 하나 한미반도체, 분명히 우리 가족분한테 반도체 모르면은 한미반도체랑 뭐다? 제주 반도체 요거만 잡아놓으면 된다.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한미반도체 보면은 지금 여기서 여름에도 한번 올라가다가 여기서 조정 구간이 왔는데 우리 가족분한테 여기 보면은 걱정하지 말고 계속 가져가라. 지금 우리 가족분한테 알려드린 게 7월 4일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미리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걱정이 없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 가족분한테 미리미리 선점을 할 수 있게 여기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다. 우리 가족분들. 또 하나 우리 가족분들 전력 제가 중요하다고 했죠. 전력 AI 시대에서 이 전력 중요하다. 왜 중요하냐. 지금 우리 가족분들이 자 보시면은 효성중공업 미친듯이 올라갔어요. 아, 효성중공업 얼마나 지금 매입가가 보이시잖아요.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이 가족분들. 지금 이거 우리 가족분들이 전체적인 그림 보시면은 이 미친 상승 때문에 요거 탑승을 못 하잖아요. 탑승을 못 하는데 우리 가족분들한테 저희는 이 전력기기 계속 알려드렸는데 이 효성중공업 지금 타라고 이게 알려드린 게 언제냐? 4월 3일입니다. 4월 3일. 4월 3일 때부터 그 전부터 알려드렸는데 계속 공유를 해드렸어요. 이 전력기 계속 간다, 간다, 간다. 이 LS 일렉트론이라 계속 알려드렸고 이거에 대해서 9월 달에도 알려드렸습니다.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다 있죠, 정보가. 보면은 우리가 8월 달에 여기서 우리 가족분한테 여기 다 그냥 전력기기 그냥 다 잡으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이때가 8월 20일입니다. 8월 20일. 8월 20일이면은 대략적으로 언제쯤이겠어요? 이 조정 구간 아니겠습니까? 조정 구간. 이 정확한 타이밍 미치지 않았습니까? 이때 내려올 때 잡아라, 가져가라. 분명히 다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또 하나 알려드린 거는 산일전기. 산일전기가 상승이 오늘 11% 나왔는데, 자, 산일전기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제가 저것도 눌림 구간에 딱 잡아드렸습니다. 10월 이제 이때 기사에 이름 안 실려도 9월 30일입니다. 이때 9월 30일 보이시죠? 이때 차트를 보면은 9월 30일 얼마예요? 11만원일 때, 11만원일 때 분명히 여기서 9월 30일 이때 여기서 정확하게 탑승을 시켜드렸습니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일진전기도 지금 상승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일진전기도 제가 분명히 라인 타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이때 이 35,000원 라인 지지해주고 있으니까 9월 24일날 35,000원 선에서 분명히 여기로 딱 지지 라인 잡고 있으니까 탑승하셔라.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9월 24일날 이때 이 9월 말에 알려드렸는데 계속 언급해 드리는 거예요. 결국에는 지금 상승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 가족분들 요거 차트를 보면은 약간 좀 더 눌린 것 같지만 어쨌든 이 상승이 쭉 이어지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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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면서 그냥 쭉쭉 올라갈 겁니다. 요거 왜냐, 거의 여기 라인을 쌍바닥식으로 지금 라인을 찍었기 때문에 이 차트 패턴이 쭉 올라갈 패턴이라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 가족분들한테 그냥 무료 공짜로 실시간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다. 공짜로. 어디서? 우리 가족분들 여기서 지금 우리 가족분들 빠르게 오셔가지고 지금 계속 여기 지금 네 분도 더 신청하신 분이 있는데 그 사이에 저 함께 하시면은 이 크루즈 탑승반 무임승차 공짜로 제가 태워드린다. 우리 가족분들 편하게 여기 오셔가지고 이런 것들 지금 우리 가족분들이 가져가야 되는 거 전력, 반도체, 또 뭐 있어요? 로봇, 그다음에 원전, 뭐 이런 이제 조선 이런 것들을 분산 투자할 수 있게 이런 것들을 수익을 미리미리 챙겨가서 우리는 종목을 늘리고 있어요. 종목을 1,000만 원으로 시작을 했어도 지금 그 이상의 수익이 나오면서 이 종목을 2개, 3개로 시작했던 거를 지금 5개 이상으로 늘려가고 있다. 시드가 적었다고 해서 포기하는 게 아니라 분산 투자로 비중 조절을 하면서 우리 가족분들한테 하나에 몰빵하지 말고 여기서 저희가 알려드리는 것들 바닥에서 무임승차로 공짜로, 공짜 데스, 공짜로 와서 잡으셔라. 그래서 제가 또 하나 알려드리는 거고, 바로 우리 부모님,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메신저가 어렵죠. 그런데 지금 반도체는 미친듯이 가는데 어떤 걸 잡아야 될까? 지금 이런 거 빠르게 대응이 어려운 분들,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메신저 못 하시는 분들, 저희 부모님도 솔직히 카톡만 겨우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게 있다. 지금 반도체 난리가 났죠. 계속 난리가 났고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죠. 이재용 회장이 엄청나게 지금 영업을 세일즈를 잘했다 하면서 이슈가 나오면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이 앞으로 슈퍼사이클 2년 간대요. 2년. 2년을 가는데 반도체로 수익을 못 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예, 반도체 수익을 무조건 봐야죠. 무조건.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다. 우리 가족분한테. 자, 지금 뭐 속해 뭐 여러 가지 전후공정 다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늦게 올라가는 게 뭐예요? 유리기판입니다. 유리기판. 유리기판인데 제가 왜 이걸 언급하느냐? 자, 알려드렸죠. 지금 유리기판 줄 서 있다고, 줄 서 있다고 우리 가족분들. 지금 우리 가족분들이 유리기판이 줄 서 있는데 지금 누가 줄 서 있느냐? 유리기판에 테슬라, 애플 줄 서 있다. 지금 이게 저번부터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는 거야, 이거에 대해서. 근데 여기서 삼성이 또 이제 테슬라 AI 칩까지 해서 지금 손잡으면서 이 유리기판까지도 쭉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가족분한테 이거를 절대 놓치면 안 되는데, 제가 우리 메신저를 안 하시는 우리 부모님들, 아버지 어머님들에서 준비했다. 딱 영상, 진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자, 이거 보세요. 잘 보세요. 10,000원이었습니다. 근데 한번 상승이 나오고 나서 얼마 갔어요? 이 가격이 35,000원 위에까지 올라왔습니다. 약 몇 배? 3.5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아까 말했던 쌍바닥을 찍고 또 한번 대시세가 크게 나왔어요. 크게 나왔는데 여기 딱 쌍바닥 찍고, 근데 15,000원에서 얼마 갔어요? 53,500원. 3배 이상 올랐죠. 약 3배. 그리고 나서 지금 또 어떻게 됐어요? 우리 가족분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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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여기 무시하고 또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지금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럼 여기 30,000원에서 3배면은 최소 얼마예요? 90,000원에서 100,000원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뭐니? 왜냐? 반도체니까. 반도체인데 뭐에? 삼성 관련주. 근데 이거 지금 알려드린데 일봉 아닙니다. 일봉이 아니라 지금 주봉이에요. 왜냐? 이거는 4분기 12월까지 길게 보라고. 길게 보시라고 안전하게 자신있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요거 지금 4만원에 잡아도 9만원까지만 가면은 몇 프로입니까? 100%가 넘습니다. 우리 가족분들 100% 넘어요. 그러니까 이런 대시세를 제가 잡을 수 있는 거를 지금 공유해드렸다. 우리 가족분들. 특히나 뭐 HJ중공업이나 이런 것들 놓치신, 클로봇들 이런 것들 놓치신 분들, 그런 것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다. 이 반도체 수혜주 유리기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문자만 보내시면은, 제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은 종목명이랑 이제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요렇게 딱 정확하게 제가 문자로 대응을 도움을 드릴 테니까 꼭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자, 제일 많이 로봇이 시작된 게 뭐예요? 로봇이 제가 알려드린 거, 이 노란 봉투법으로 스타트가 됐죠. 이런 정책들, 이 정책 관련주, 제가 이래서 해저 케이블 전력에 대해서 계속 강조드리는 거 아닙니까? 요거 전력 이런 정책 관련해서 우리 가족분들이 쏙 빼놓고 놓친 게 있습니다. 일전에 어떤 거냐, 우리 가족분들이 이 대선 활동했을 때, 대선 활동 때 얘기가 나왔는데 이전, 어떤 이전? 해수부? 아니다. 최근에 일전에 국무회의를 어디서 했냐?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어디서 했어요? 세종시 행정수도 이전. 자, 해수부 이전보다 행정수도 이전이 엄청나게 더 크다. 여기서 집무실을 빨리 지어야 되겠대요. 근데 이런저런 지금 리스크나 여러 이제 뭐 외교적인 문제로 지금 워낙 말들이 이슈가 많다 보니까 이게 그냥 언급이 크게 이슈는 안 되고 들어갔습니다. 쏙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그냥 대통령만 말한 게 아니라 민주당에서도 지금 전폭 지원하기로 이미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한 달 전에 나온 얘기지만 언제 튀어나와서 주가가 쭉 올라갈지 몰라요. 근데 검색만 하면은 관련주들은 다 나오는데 우리 가족분들이 아까 알려드린, 제가 알려드린 이 지지대 라인, 저점에서 이 라인들 타이밍과 돈의 수급이 들어온 것들, 이런 거를 이제 차트에 대해서 제가 딱 한 종목만 원픽을 해드릴 거니까 우리 가족분한테 알려드린 거예요. 지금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한테 제가 메신저 이런 거 보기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딱 앞으로 100분만 어떻게 공짜 티켓을 제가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공짜라고 정보 다 공유해드립니다. 우리 가족분들. 자, 알려드린 거는 여기에도 알려지지 않은 겁니다. 가족분들한테 이 공짜 티켓은 우리 진짜로 행정수도 이전은 여기에도 언급 안 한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 자, 편하게 오셔서 부모님 아버지들 꼭 부자 되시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